반갑습니다. 필수소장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자마자 벌써부터 설레는 땅이기도 합니다. 크기부터 가격까지 부담이라고는 일절 없는 땅입니다. 바다 전망이 아름답게 펼쳐진 이곳 남해군 고현면 갈화리 토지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매매 금액 먼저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일억 미만 물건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한 당연 최고의 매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매 금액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오시는 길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해대교에서는 차량 십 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남해 좌측 상단부에 위치한 땅입니다. 위로는 하동과 사천이, 좌측으로는 광양과 여수가 바라다 보이며 남해 여수 간 해저터널의 위치와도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한 만큼 해저터널의 완공 후에 남해 이 일대는 향후 더욱 기대가 되는 라인입니다. 가까운 아이씨로는 진교 아이씨가 차량 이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타지에서의 접근성에서도 매우 편합니다. 들어오시는 길은 새로 생긴 노량대교와 남해대교 어느 곳으로 넘어오셔도 됩니다. 요즘 같은 봄철에는 남해대교를 지나 벚꽃과 유채꽃까지 감상이 가능한 아름다운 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변 명소로는 이순신 순국공원이 차량 십 분 거리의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고요. 순국공원 너머로는 하동의 파라다이스, 대도섬 파라다이스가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고현면 소재지까지는 차량 오 분 정도의 거리로 생활하시기에 불편 요소는 없으실 겁니다. 저희 땅 개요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앞은 바다, 뒤로는 산이 떠받치고 있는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형태를 띠고 인근의 가구수들이 많지 않은 조용하고 아늑한 동네입니다. 뒤로 산이 있는 만큼 저희 땅을 소유하고 즐기시기에 주변 간섭이 많이 없는 땅입니다.
전체 면적 이백 평수의 소유하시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으로 나왔습니다. 계측 길이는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목은 임야로서 농지증 필요 없이 바로 소유하실 수 있는 편의성을 곁들여 있는 매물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가능하며 세컨하우스를 지으시기에서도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허실 없이 길다란 지세로 적당한 경사도의 높은 고도에 자리하고 있는 저희 땅은 건축을 하지 않은 지금 현재 그대로의 상태에서 서 있기만 하더라도 바다뷰를 즐기실 수 있는 멋진 땅입니다. 현장 영상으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오는 길은 해안도로로 잘 이어져 있고요. 저희 땅 입구까지 포장도로가 잘 깔려 있습니다. 도로와 저희 땅 경계는 돌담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인접한 곳에 주택이 있는 만큼 기반시설 부분에서는 완벽에 가깝습니다. 상하수도부터 전기는 전부 구비되어 있고요. 땅은 전체적으로 완만한 경사도로 경작을 하시거나 나만의 놀이터 토지로 이용하시기에 불편함은 없고, 저희 땅은 최근 정비 작업을 해두셨는지는 모르겠으나 전체적으로 반반하게 정리되어 있는 깔끔한 컨디션으로 별도의 토목공사는 요하지 않습니다. 선박을 소유하신 분들은 가까운 선착장이 인근에 바로 자리하고 있으니 편하게 정박을 해두셔도 됩니다. 또 다른 선착장인 동가라항은 여름철 왕새우 축제가 열릴 만큼 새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위치라 볼 수 있고, 바로 뒤에는 낚시공원까지 조성이 잘 되어 있는 바다 낚시를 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가라 저수지가 있어 날씨 좋은 날 바다 낚시와는 다른 민물 낚시까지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 테마들이 다양하게 즐비하고 있는 동네가 이번 저희 매물입니다. 일억 미만으로 영구조망 바다뷰를 즐길 수 있는 매물 중에 당연 최고의 매물입니다. 전원주택지로는 말할 것도 없고 이 정도 볕바른 땅이면 지금 활용하고 있는 경작을 즐기면서 나만의 캠핑장을 즐기셔도 충분한 만족도를 누릴 수가 있는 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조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수소장티비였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